쓸쓸한 겨울 안녕들 하십니까? Channel 24K 하석용의 단도직입입니다. 여러 평론을 내놨습니다마는 한 건 한 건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참 이젠 거의 무의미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거의 그 밑바닥을 흐르는 논리는 항상 같고 아무리 얘기해봤자 쇠귀에 경일 끼고, 그래서 이제 이걸 좀 뭉뚱그린 얘기를 오늘은 좀 해볼까 합니다. 새삼 쭉 늘어놓고 열거할 일도 아닙니다만은 이 정권의 난맥상이라는 거, 아마도 이 정권은 이렇게 흘러가다가는 스스로 자기 자신이 정상 궤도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탄력성을 잃어버리게 되지 않을까. 말하자면 자기 회복 기능의 임계치를 이미 벗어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경제, 국방, 외교, 통일, 교육, 국토건설, 법무, 어느 부서라고 얘기할 게 없죠. 심지어는 대통령의 직속 비서 조직들부터 보좌 조직들, 거기다가 민주평통에 이르기까지 도대체 시비에 걸리지 않는 부서가 하나도 없고 그들의 활동 속에서 국익이 창출돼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저의 시각의 편견 때문이 아닐까를 수없이 반성해 보지만 그럴 현실적인 근거가 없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들은 어떤 국익을 위해서 무엇을 하나요? 그들이 하는 국익이라는 거 단지 뭡니까? 만날 하는 얘기 뭐예요? 적폐를 청산해야 된다. 그리고 개혁하지 않으면 안 된다. 평화 한반도를 구축하는 것이 국익의 최선의 목표다. 그들이 청산한 적폐의 실체가 뭡니까? 반대로 그들이 이제 청산한 적폐와 그들이 새로 생산한 적폐의 비례는 어떻게 됩니까? 개혁, 개혁, 개혁했는데 정치, 경제, 국방 어디건 외교 어디건 개혁한 게 뭐죠? 무슨 개혁을 어떻게 왜 했습니까? 이 땅의 평화의 달성? 그동안 내내 시간 벌어주면서 돈 보태주면서 북측의 핵전투력의 완성, 결국 이걸 도와온 셈이지 않나요? 그것이 이 나라 평화 증진의 척도입니까? 이러한 정부 측의 권력뿐만이 아니라 국회를 절대 다수의 인원으로 차지하고 앉은 이 여당 국회의원들의 행태, 그들이 쏟아내는 언어는 도대체 누구를 위한 언어들입니까?
패거리를 위한 언어입니까? 나라를 위한 언어입니까? 자신들의 자리 보존을 위한 언어입니까? 아니면 국리민복의 향상을 위한 언어들입니까? 꼭 근거대고 설명해야 되나요? 이 판단을 하기 위해서? 법은 내 맘에 안 들고 내 맘에 필요한 대로라면 얼마든지 그냥 바꾸면 되고, 우리끼리 서로 훈장을 달아주고 그거에 의해서 보상금을 주고, 심지어 자녀들까지 아빠 찬스, 엄마 찬스 맘대로 써서 출세를 보장하게 해주고, 우리가 그렇게 하든 말든 우리가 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그거는 절대선이니까 절대 들춰보지도 말고 시비하지도 말라. 대한민국 국회가 하는 얘기가 전부 이거 아닙니까? 세상에 한 나라의 역사의 어떤 특정한 사건에 대해서는 말도 함부로 하지 말라 하면은 처벌할 거야. 이런 나라도 있습니까? 민주화 운동 했다고 해서 돈 주고 자녀들까지 대학 입학 특혜 주는 그런 나라도 지구상에 있습니까? 그 명단 좀 보자. 어떻게 해서 제대로 된 사람들이 상 좀 탔는지 아닌지 왜 당당하면서 그것조차 열어보이지를 않지요? 아니, 실제로 청와대가 선거에 부정 개입을 했는지, 여러 가지 금융사건에 개입했는지 안 했는지 당당하게 의혹을 제시한 국민들이 있으니까, 고발자가 있으니까 그거 어느 쪽 말이 맞는지 열어보자는데, 그 짓을 막는 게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그런 장관을 보좌하는 사람들이 국회의원 아닙니까, 이 나라에? 과거에 민주화 운동을 했다, 입만 열었다 하면 우리의 민주화 운동의 희생을 아느냐, 그 아픔을 아느냐, 당신들이 그 고통을 함께 했느냐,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너는 뭘 하고 있었어, 그때에 당신들이 꿈꿨던 그런 민주화된 대한민국의 모습, 그게 바로 오늘의 이 모습이란 얘기입니까? 정말로 이제는 이루 입에 담기도 싫고 참 역겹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런 현상을 하나씩 되짚어 보고 상기하다가 문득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이거 어디선가 많이 봤던 장면 같다. 지금 전개되는 이 장면이. 데자뷔라고 하는 거죠, 소위. 어디선가 본 것 같은 기시감이라고 하는 거. 어디서 많이 봤지? 과거 노무현 정권이 몰락하고 물러갈 때 그때의 핵심 세력 중에 하나였던 인사. 지금 그는 성추행의 추문 때문에 이미 정치계에서 이제 퇴출된 사람이 돼버렸고 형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만, 그 사람이 그 당시에 했던 말이 있죠. 우리는 폐족입니다. 라는 거였습니다.
폐족이란 말 뭡니까? 조상이 심한 나라에 큰 죄를 저질러서 그 후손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 공적인 아무 일도 맡을 수 없게 된 족속, 그 집안, 이를 폐족이라고 하죠. 그때 장면이 데자뷔로 떠오르는 겁니다. 지금까지 3년 반이 넘는 동안에 소위 민주화 세력들이 이끌어온 이 정국 속에서 또는 그 이전에 그 집단들이 민주화를 내세우면서 했던 언어 중에서 유일하게 정직했던 말, 그것이 아마도 그 말이 아니었을까. 우리는 폐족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왜 그런데 당신들은 그렇게도 미련하게 이러한 재탕, 역사적인 재탕을 향해서 이렇게 조금도 자기 자신을 성찰할 줄 모르고 뒤돌아볼 줄 모르고 자기 발밑을 내려다볼 줄 모르고 고장난 기관차처럼 내닫기만 하는 겁니까? 참 딱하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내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당신들의 탐욕과 당신들의 이익, 당신들만이 사랑하는 목표, 그것을 위해서 언제까지 이렇게 폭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문제는 그대들의 이러한 폭주와 그로부터 예상되는 몰락이 당신들만의 것이면 상관이 없다. 그런데 이 대한민국이라는 5천만의 삶의 덩어리가 그로 인해서 엄청난 손실과 상처를 입는다면 그건 누가 책임지는가? 그 아픔은 과연 치유될 것인가 하는 그런 걱정 때문에 당신들이 그렇게 듣기 싫어할 걸 아는 얘기를 또다시 짚는 겁니다. 전혀 말 듣지 않을 것이라는 거 당연히 알지만 2020년 해가 저물어가는 때 또다시 허무한 애걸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부디 패거리끼리의 사랑에만 몰입하지 말고 단 한 번이라도 당신들의 자리가 무엇을 위해서 왜 있는지를 돌아보고 애국이라는 관념이 무엇인지를 한번 성찰해 보고 진정한 5천만 국민의 삶, 이에 대한 사랑의 눈길을 한 번이라도 되돌려봐 주시길 부탁을 합니다. 정말로 당신들이 그렇게 과거 목숨을 걸고 이 나라에 대한 사랑으로 민주화 운동에 몸을 던졌던 사람들이라면 제발 그렇게 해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